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일단 오늘의 특징주 보기 앞서서 시황 잠깐 보면요. 오늘 기관 외국인 오랜만에 매도가 좀 나왔어요. 기관 외국인 오늘 매도가 나오면서 오늘 별로 시장 좋지는 않았습니다. 네, 오늘 또 옵션 만기일이었죠. 그래서 또 물량이 좀 쏟아진 것도 있었고, 또 전일 미국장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이끄는 공화당이 뭐 생각보다 세지 않았어요. 오히려 민주당이 선전을 하면서 결선 투표까지 십이월 육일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다 보니까 뭐 불확실성이 더 심해졌다. 뭐 그런 의미로 시장이 가라앉으면서 한국장도 하락 출발했는데 아침에 잠깐, 아침에 잠깐 한, 한 시간 정도 지수가 상승했죠. 아침에 시초부터 한 시간 정도 지수가 상승했다가 네, 그 이후부터 계속 흘러내렸다. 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코스피에서 외국인 천백육십구억 던졌어요. 기관은 천오백팔십일억 던졌어요. 합계해서 뭐 이천육백, 이천칠백억 정도 나왔는데 생각보다 매도 물량은 많지 않았습니다만, 근데 지수 하락은 생각보다 컸다. 영 점 구 퍼센트나. 네. 상당히 컸죠. 오늘 코스피 보시면 오늘 개인들만 샀어요. 물론 연기금이 좀 사기도 했고, 그쵸? 어, 그랬는데 오늘 개인들이 주로 코스피를 샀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 보시면 개인들만 아주 그냥 기관들도 안 사고 개인들만 코스닥을 죽어라고 사고 외국인은 열심히 팔았다. 코스피 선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은 이제 지금 싸니까 산다 그런 의미인지는 모르겠어요. 앞으로 추후에 이제 지수가 오를 거라고 외국인은 보는지는 모르겠지만 코스피 선물을 외국인은 오늘 많이 사서 갔습니다. 사천삼백억 사서 갔고, 오늘 이제 금융투자가 열심히 팔면서 지수 하락했다가 베팅을 했죠. 금융투자가 코스피 선물을 계속 하루 종일 팔면서 지수 하락했다가 베팅을 했다. 그런 정도 여러분께서 보고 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코스피 차트 잠깐 보시면, 자, 이제 여기 백이십일선 돌파 후에 바로 백이십일선은 지켜줬는데, 여기서 이제 오일선까지 혹은 여기 백일선까지 조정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 일단은 여러분 조금 관망하세요. 특히 오늘 밤에 미국 이제 씨피아이 발표가 나는데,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전월에 비해서 높게 나온다, 혹은 전월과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시장이 한 번 더 하락할 것이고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월보다 낮아졌다, 물가 상승이 좀 꺾였다, 그러면 시장이 한 번 더 반등이 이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 자리다. 그래서 여기다가 모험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다려 보시는 게 낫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요. 자, 코스닥 보시면, 코스닥은 보시면 칠백십오까지 딱 돌파했다가 지금 칠백칠로 눌렸는데 딱 오일선 살아있기 때문에, 그쵸? 오일선 살아있어서 좀 더 지켜보실 필요는 있겠다. 만약에 씨피아이가 좀만 낮게 나와줘도 칠백삼십까지는 충분히 또 회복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오늘 그 다음에 오늘의 특징주 보시면 뭐 인디에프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오늘 할, 상승이 나왔죠. 에프엔에프 홀딩스, 네, 에프엔에프 홀딩스가 또 이렇게 하락 멈추고 돌리는 줄 알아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리튬 가격이 뭐 엄청 비싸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것 때문에 하이드로 리튬도 오늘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왔고, 오늘 미세먼지가 많다 그런 뉴스 때문에 그런지 크린앤사이언스, 미세먼지 테마주 크린앤사이언스가 오늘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메카 코리아 화장품 관련주인데 얘도 오늘 상승이 좀 나왔고, 예, 트위치가 한국에서 방송을 뭐 송출을 안 할 수도 있다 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또 아프리카 티비가 오늘 급등해줬고, 아프리카 티비는 제가 어제, 어제 장전 시황에 제가 써드렸어요. 물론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제 장전 시황에 써드렸는데, 시황을 여러분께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써드리는 시황은 상당히 정확합니다. 시황, 제가 써드리는 시황은 상당히 정확한데 많은 분들이 시황의 중요성을 아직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긴 해요. 자, 일단 어제 시황 보시면, 자, 어제 시황에 방송 관련주 와이티엔 써드렸거든요. 어제, 어제 시황에 와이티엔 써드리고 급등 나왔어요. 그쵸? 와이티엔 써드리고 급등 나왔고, 그 다음에 컨텐츠 관련주 여기, 여기에 이 컨텐츠에 이제 아프리카 티비 써드렸거든요. 네. 뭐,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어제 시황 잠깐만 보여드리면, 어, 왜, 왜 이렇게, 아, 여기 어제 시황 보이시죠? 여기 장 전에 아침 시초에 제가 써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아프리카 티비 있죠? 아프리카 티비 있고 케이카, 오늘도 케이카 급등 나왔죠? 네. 그리고 어제, 어제 장 전에 와이티엔 써드렸는데 어제 자, 장중에 와이티엔 상한가하고 오늘도 한번 올랐죠? 그렇죠? 클래시스 어제 시황에 언급드렸는데 오늘 급등 나왔어요. 뉴프렉스 어제 시황에, 어제 아침 시황에 언급드렸는데 오늘 급등 나왔죠. 뉴프렉스. 이렇게 여러분 유료 공부방에 오시면 제가 아침마다 시황에 관련 종목들을 다 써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직접 오셔서 확인을 해보셔야 이게 진짜 중요하고 잘한다는 걸 느끼시지, 그냥 보기만 하고 무료 공부방에서, 물론 무료 공부방에서도 수익을 드리고 있고, 무료 공부방에서도 오늘 뭐 지난번에 강원에너지 그리고 뉴프렉스 어제도 무료 공부방 언급을 드렸었죠. 그렇죠? 아프리카티비도 그렇죠? 우리 기술도 시월 이십육일 날 드려가지고 오늘 뭐 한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네, 분할매도 말씀드렸으니까 예, 무료 공부방에서도 오늘 보시면 여기 보세요. 우리 기술 시월 이십육일 관심 종목입니다. 현재 가격 천오백팔십 원. 지난번 분할 매도로 매도 잘 하시라고 코멘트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매도하시면 약 십팔, 십구 퍼센트 수익 드립니다. 무료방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주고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짜리 무료방에서 수익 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뭐 여러분께서 뭐 돈이 아까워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하지만 무료방에서 케이카도 드렸어요. 케이카. 케이카도 분할 매도하시면 현재 플러스 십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만 제가 무료방에서 언급드리고 이제 더 이상 언급 안 드린다는 그런 뜻이죠. 네. 이렇게 여러분 무료방에서도 이렇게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물론 무료방에 비해 유료방에는 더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유료방에 해봤자 한 달에 십오만 원인데 이것도 부담스러우시면 투자하시기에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 일단 오늘 자, 또 대명에너지, 뭐 강원에너지, 리튬 관련주도 오늘 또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그쵸? 그리고 태림포장도 뭐 상승이 나왔고, 오파스 한동훈 관련주인데 뭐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튼 이 사람이 뭐 거론되는 거는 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사람이 거론되면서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또 상승이 좀 나왔다. 그리고 원전 관련주 중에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도 오늘 상승 나왔고, 그 다음에 탑머티리얼, 예, 얼마 전에도 언급드렸고 방송에서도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렸어요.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라는 점. 그 다음에 오늘 뭐 클래시스, 네, 얘가 이제 제가 시-, 수급 보고, 네, 어제 장전 아침 시장에 클래시스 제가 적어드렸는데 오늘 급등 나왔죠. 오늘 구 퍼센트짜리 급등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스페코도 우리 얼마 전에 제가 스페코 관심 종목 드렸는데 상승 나왔죠. 뉴프렉스도 어제 장전 아침 시장에 뉴프렉스 적어드렸고 얼마 전에도 뉴프렉스 적어드렸는데 오늘 상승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효성화학이 최근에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효성화학 올라가고 케이카, 네, 케이카도 무료 공부방에다가 드린 종목인데 오늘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보면 뭐 다른 것들도 있는데 뭐 제이엔케이 히타라든지, 그쵸? 네, 그리고 뭐 자동차 관련주로는 어, 대원강업이라든지 평화홀딩스라든지 이런 자동차 관련주들도 오늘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줬다. 그래서 오늘 특징들을 살펴보면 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오늘 상승 나왔죠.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보시면 하락 멈추고 돌리더니 쭉 올라가고 있죠. 쭉 올라가고, 물론 갈 길이 멉니다만 그래도 하락 멈추고 돌리는 자리에 오면 꼭 여러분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 여러분 오늘 상당히 힘든 날이었습니다. 옵션 만기일이기도 했고 지수가 좀 아침에 한 시간 정도 확 오르더니 그 다음부터 계속 흘러내렸죠. 되게 어려운 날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뭐 괜찮은 종목들로 또 수익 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도 꾸준히 시황 잘 보시면서 황장군 네, 유튜브에 오시든지 아니면 무료 공부방이나 유료 공부방 오셔서 시황과 제가 알려드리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내 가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